참 미치겠네. 아니, 어제 한 달치만 잡아올 거라고 생각하고 조금만 잡아왔더니, 아유, 얘네들 한 3개월치 정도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? 그리고 지금 이렇게 큰 것들은 이건 매운탕 끓여야 되는데 너무 큰데 저거는. 어젯밤에 정리한다고 정리 많이 했는데 큰 것들 아직 많네. 저렇게 큰 것들은 쏘가리 못 먹는데 너무 커서. 그래서 지금 옆에 있는 이 철망은 쏘가리를 이제 격리시킨다고 지금 이렇게 넣어놓은 건데 고기가 너무 많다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얘네들 이제 물맞댐 하고 아침에 넣었는데, 그래. 여기서 이제 보면 점차 이제 수가 줄어드는 게 <laughs> 보이면서 쏘가리 먹이가 되는데, 아, 네, 미안하네. 어쨌든, 어우, 야, 많다. 쪽대질 두 번에 이 정도면, 쏘가리. 여기, 아, 참, 쏘가리뿐 아니라 여기 얼룩동사리도 여기 이렇게, 여기 줄무늬 보이는 게 얼룩동사리. 그리고 이제 원래 이걸 넣고 나면, 물고기 넣고 나면 얘네 적응이 안 돼서 점프를 많이 해요. 점프를 많이 하는데, 얼룩동사리고, 저기 있는, 이게 쏘가리. 그리고 여기도 얘가 쏘가리. 야, 얼굴 좀 보여줘. 그러니까 지금 잡아온 애들이 이제 대부분 피라미, 갈겨니인데 얘네들은 이제 상층부에 있는 물고기들. 상층부. 보자. 여기 혹시 그건 없나? 대륙송사리 없나? 대륙송사리는 이게 이제 외형이 커봐야 그 4cm인데 외형이 조금 달라서 걔네들은 다 커야 4cm. 그래서 얘네들 격리해서 다른 어항에 넣어야 되는데, 저번에 거기서 대륙송사리 잡았었는데 안 보이네. 안 보이네.
진짜 없네. 저번에 그거 어떻게 잡혔지? 얘네도 되게 웃긴 게 자기 같은 그러니까 같은 어종끼리 다녀요. 이게 갈겨니는 갈겨니끼리, 피라미는 피라미끼리. 웃긴다는 게 얘네들. 보면 여기 있는 애들은 피라미, 여기 있는 애들은 갈겨니. <laughs> 구분이 잘 안 되죠? 이렇게. 이게 1m짜리 어항인데 <clears throat> 여기까지.